일본에서 이십오 년 동안 생활을 했는데요. 오늘 말씀을 들으니까 굉장히 일본에 대해서 잘 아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 부탁이죠. 부탁을.
일본, 일본 사람들.
일본, 아니 한국 사람인데 일본 이십오 년 동안 예. 그 금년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하고 오부치 총리가 그 구십팔 년도에 공동선언을 했던 그 역사적인 그런 한 해인데요.
어.
그 당시 최초 그 정상 수준에서 과거 식민지 지배를 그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거기에 대한 화해 협력으로 화답을 했던. 뭐 그 후에 이제 한일 월드컵이라든가 한류붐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역사적인 한 해거든요. 근데 지금 새로운 이제 공동선언을 만들자 이런 지금 움직임이 있습니다.
음.
그런데 문제는 지금 청와대에 일본에 대해서 아는 그 친일파가 없다는 거죠. 아까 지적하신 그대로 한국 전체적으로 그러지만. 근데 지피지기면 이제 백전백승이라고 했듯이 오늘 굉장히 그 말씀을 그 일본에 대해서 잘 아시더라고요, 구체적으로. 그러니까 이런 분이 그 서포터가 돼서 새로운 공동선언의 어떤 모범적인 하나의 모델을 이 정책 지원을 해주셨으면 하는, 그러면은 굉장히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. 저는 그런 감을 느꼈거든요. 좀 부탁을 드립니다.
음. 예, 예. 아, 좋은 말씀인데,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나라에 정말 일본어 하나도 제대로 하는 사람은 거의 나는 없어요. 일본의 그 훈독 뭐 이름 하나라도 역사의 수로 하나라도 정확하게 다 아는 사람은 정말 없어요. 나는 평생 일본어를 했지만은 일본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에, 박성현, 김, 박성, 박성, 박성현이 뭐 그 박성원, 박성원 선생의 초급부터 이렇게 시작할 때 단어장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일본어로 그 한자를 모르면 나는 한자를 모른다. 그래가지고 일본어 옥편으로 다 찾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공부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에, 일본어가 나, 내가 보기엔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언어 중에 하나예요. 어, 가장 어려워요. 소리글하고 뜻글이 동시에 한 언어 속에서 공존하는 건 일본어하고 우리 언어밖에 없는데, 일본어는 게다가 훈독이라고 하는, 우리는 음독밖에 없지만 훈독이라는 게 들어가가지고 정말 일본어 제대로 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어요. 근데 다 일본어 보니까 일본어 그냥 베라베라 도산처럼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일본 역사도 모른다는 거예요. 일본 역사도 정말 제대로 알려면은 고지키고 일본 서기고 이런 건 기본으로 알아야 돼요. 어, 뭐, 예, 그거 안 잊고, 안 잊고 그냥 일본 안다고. 우리나라에 일본 역사 개설서도 제대로 되어 있는 게 한 권도 없습니다.
최소한 외국어 번역한 거 한두 권 있고, 그러나 거의 없어요. 일본, 일본 역사 책도 우리나라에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런 의미에서 일본에 대해서는 너무 무지합니다. 아, 여러분들 그것만은 내가 아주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무지하다. 아, 자, 반성하자.
중국 사람들.